달의 언덕이라는 신트라는 리스본 북서쪽에 위치한 다양한 건축 양식을 가진 건물들이 있는 아름다운 도시이다. 신트라 궁전은 원래 무어인의 요새였으나 십오 세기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포르투갈 왕실의 여름 별장으로 사용되었다. 왕실 무도회가 열린 백조의 방 천장에는 표정이 다른 백조 스물일곱 마리가 그려져 있다. 까치의 방은 하녀와 키스하다 들킨 주앙 일 세가 까치 부리에는 존경하는 글을, 까치 발에는 여왕의 상징인 장미를 그려 왕비의 화를 달랬다. 문장의 방은 돔에 귀족 칠십사 개의 문양이 새겨져 있고 대항해 시대 포르투갈 황금기 왕의 권력을 보여준다. 삼십 미터 높이의 원뿔형 부엌 천장 굴뚝은 조리하는 음식 냄새를 순식간에 배출한다. 신트라 페나성은 페르난도 이 세가 두 번째 왕비인 마리아 이 세에게 선물로 준 여름 별궁으로 마누엘 양식, 아랍풍의 타일, 독일식 둥근 첨탑 등이 절묘한 조화를 이룬 십구 세기 낭만주의 건축의 결정판이다. 성 외부를 노랑, 주황, 파랑 등으로 칠해 동화 속에 나오는 성과 같은 느낌이다. 성의 내부는 무도회장, 여왕의 방, 터키인의 살롱, 아랍의 방, 예배당 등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해발 높이 백사십 미터인 로카곶은 십사 세기 말까지 사람들이 세상 끝으로 여겼다고 한다. 포르투갈의 시인 카몽이스의 여기 땅이 끝나고 바다가 시작된다라는 글귀가 십자가 돌탑에 새겨져 있다.